계속 변화하고 분주한 모닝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최근 독특한 뉴스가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신선한 얼굴인 15세의 재능 있는 오유진이 한국에서 가장 주목받고 영향력 있는 엔터테인먼트 회사인 SM 엔터테인먼트 본사에 그녀의 기대되는 출연을 했습니다. 이 중요한 만남은 전설적인 이수만 회장이 개인적으로 그녀를 건물의 화려한 로비에서 환영하며 역사적인 순간으로 표시되었습니다. 따뜻한 환영의 표시와 미래의 협업에 대한 높은 기대를 상징하기 위해 SM 엔터테인먼트의 이수만은 신생 스타 유진에게 화려하고 호화로운 꽃다발을 선물했습니다. 이 행동은 단순히 환영의 표준 절차가 아니라 젊은 여성 가수의 엄청난 재능에 대한 관심과 높은 평가의 명확한 신호로도 작용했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음악 산업의 정상에 오를 수 있는 잠재력을 믿는 그들의 확신을 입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화려한 환영 후 엔터테인먼트 세계는 추측하고 추측하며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수만이 유진과 계약을 맺어 그녀를 회사의 독점 아티스트로 만들고자 고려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의 흥분과 관심을 더욱 불어넣었습니다. 결국 유진은 음악 분야에서 뛰어난 재능으로 알려져 있고 SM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대기업과의 연계는 큰 것을 약속합니다. 내부자들은 또한 유진이 초기 대화 중에 SM 엔터테인먼트의 세계 음악 산업에서의 중요성에 대해 인상적인 성숙도와 인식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회사의 중요한 영향력에 대한 이해와 그녀의 순수한 재능이 결합하면 이는 그녀를 국가적인 스타가 아닌 국제적인 감동으로 놓을 수 있는 중요한 글로벌 프로젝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유진과 SM 엔터테인먼트의 만남은 이수만 회장부터 일반 대중까지 모두에게 높은 기대를 가지게 했습니다. 유진의 미래에 대한 추측 커뮤니티를 더욱 휩쓸었습니다. 이 이벤트는 호기심의 파도를 일으켰으며 모든 곳에서 질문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녀는 SM 엔터테인먼트에서 새로운 음악 아이콘으로 자신의 특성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엔터테인먼트 업계, 팬들, 심지어 일반 관찰자들도 모두 유진의 커리어에서 이 새로운 장이 어떻게 전개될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기회를 활용하여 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것인가, 아니면 이것은 유망한 젊은 재능의 또 다른 이야기가